저희 방송과 함께하는 여러분, 오늘 정말 멋진 예수님, 멋진 여인, 예, 한번 만나보실까요? 그래서 제가 감히 제목을 이렇게 정해봅니다. 그 예수, 그 여인, 그 여인, 그 예수. 정말, 정말 아름다운 만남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그 사람. 예? 우리 그런 말 쓰지 않습니까? 예, 복음에서도 엄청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코 복음 7장 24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자, 우선 이렇게 멋진 여인이, 예, 이스라엘 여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그 갈릴레아 윗지역 페니키아, 시리아 페니키아 지역에 사는 이방인입니다. 자, 우선 우리는 이 복음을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는 그 당시로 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 같은 시대에 이것이 뭐가 그렇게 남자 여자 만나서 하는 이야기가 뭐가 그렇게 위대하냐. 근데 예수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보십시오. 이건 한마디로, 예, 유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서는 언감생심 전혀 미치지 못할 예수님의 놀라운 하느님 안에서 내놓는 말씀이에요. 예, 정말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여기저기서 보면 아주 좀 가히 혁명적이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봐야 됩니다. 폭탄 선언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말씀도 이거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자, 우선 봅시다. 몇 곱인가 봐요. 야, 여자는 자체로 태어난 자체로 죄인입니다. 정말 하느님 앞에 아주 아주 비천한 자입니다. 저는 가끔 생각해봐요. 우리 이조 시대, 남존여비 시대보다 더한 것 같다. 그도 여자를 천하게 놨자면 죄인까지는 몰아치지 않았잖아요. 여자로 태어난 바꿀 수 없는 죄인입니다. 또 이방인, 이거 태생죄인, 태생 아닙니까? 이방인 괴돼지 취급했어요. 그래서 아예 이들에게 하느님, 그들은 하느님 만날 수도 없는 조건에 있는 거예요. 태어난 자체로. 그런데 또 여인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이 얼마큼 뛰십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 인류의 스승이시지요. 어떻게 이런 분이 혜성처럼 나올 수 있었을까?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지대하게 받는다고 합니다. 아무리 선각자라도 그 땅을 디디고 있어요. 아이고, 이스라엘 땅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율법으로. 근데 예수님은 훌훌훌 넘어서요. 왜? 하느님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관점은 분명히 말해서 하느님 앞에 자신을 놓았고 원 하느님입니다. 율법을 통과한 하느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입으로는 하느님 부르지만 하느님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원래의 하느님, 자비와 구원의 하느님, 이 놀라운 하느님을 내놓으셨던 거예요. 이게 당시 관행에도 묶이지 않습니다. 당시 종교에도 묶이지 않습니다. 우리 이건 오늘날까지 우리 안에도 예수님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도 반짝반짝 빛나야 될 것 같아요. 하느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쉽습니까? 우리는 관행이 그냥 나를 다 막 밑으로 끌어내리지요. 그래서 오늘 자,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우리가 보십시오. 예수님이 얼마나 매력적이고 이 여인 못지않아요. 어쩌면 예수님이 밀렸습니다. 예. 자, 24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띠로 시돈, 그 페니키아 지역입니다. 지역으로 가셨다. 자, 예수님은 문제 삼지 않는 거예요. 이방인 지역도. 자, 이방인을 상대로 구원하신 말씀이 저는 우선 세 가지가 떠오르네요. 자, 오늘 말씀드린 이 여인, 그 다음에 마태복음 8장에 가면 백부장의 종, 로마, 예수님 그 집에까지 들어가시겠대. 만나는 것도 말하는 것도 안 되지만 집에까지 안 되거든요. 예수님 가신다. 근데 오히려 백부장이 뒷걸음쳤어요. 그 다음에 게라사 지역에도 예수님이 가셨어요. 미친 사람을 구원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석입니다. 우리에게는 더더욱 우리 이방, 우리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정말 보편 구원, 누구나 하느님의 이방인이든 여인이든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는 예수님이 이렇게 길을 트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요걸 아주 엄청나게 들으셔야 돼요. 예, 죄인하고 어울리니까요. 자, 제가 24절 하면서 그 분위기를 좀 같이 느끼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집을, 이방인 지역에 가서 집에까지 가셨습니다. 여기에서도 그래서 이제 그런데 마침 한 여인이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보니까 더러운 영 마귀에 걸렸던 거예요. 자, 이런 거는 우리가 오늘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정신질환으로 생각하면 돼요. 예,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어려움 중에 있는 사람, 오늘날도 너무너무 많잖아요. 질병입니다. 그래서 마귀 쫓는다 하면은 정신질환을 예수님이 하느님으로 그분을 해방시키고 치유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25절 끝에 가면 26절에 보면 이교도로서 시리아 페니키아, 자, 이방인을 강조하는, 형 시리아 페니키아도 이방인인데 이교도로서 예, 예수님의 놀라움이 빛납니다. 그래서 마귀를 쫓아내달라고 예수님께 청했어요. 자, 27절부터 우리가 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먼저, 그러니까 이방인은 안 된다고 안 된다. 희망을 꺾는 게 아니고 먼저 순서가 있다. 여기서 지금 먼저라는 말씀을 쓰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먼저라는 말씀을 쓰셨어요. 그래서 하느님 백성에 이런 질서가 있지 않겠느냐. 안 준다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를 안 쫓는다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느님 백성이기 때문에 이 질서를 존중해서 이스라엘이 먼저 구원에 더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이방인이다. 이런 순서를 말했던 거예요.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이런 특권의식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지역도 가고 만나지요. 자녀들의 빵, 이것은 자녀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말합니다. 집어 강아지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방인을 강아지, 돼지로 불렀던 당시에 그 이름을 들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스라엘이 있고 그 다음에 이방인이다. 자, 이 여자가 보십시오. 이 여자는 자, 이스라엘의 이거 하느님 백성으로 존중해야 된다. 예? 그런데 그것만이 답이겠느냐? 이 여자가 얼마나 재치가 넘치는지요. 예수님이 강아지라고 하니까 강아지를 내놓습니다. 강아지는 다음 차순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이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안 물러서는 거예요. 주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아까 자녀라고 했잖아요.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여자가 재치있게 끼어드는 거야. 아니, 애들한테, 애들도 강아지에게는 부스러기를 주는데 하느님도 설마 그럴까요? 그 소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여인한테 뒤통수를 한마디 크게 얻어맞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뭐라면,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렇게 말하니 그렇구나. 딸에서 마귀를 쫓아내고 치유를 해줘요. 자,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의 분위기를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28절을 보십시오. 확실히 더 잘 살렸다고 합니다. 먼저 여인아, 예수님이 감탄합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다. 그래서요, 지금 예수님이 오히려 밀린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자, 예수님, 이 여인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 더 멋있어. 아, 여인아, 여인, 니까 것이 여자? 뭐? 그럴 때 이방인께 내가 너한테 밀려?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느님 뜻을 다시 거기서 같이 읽어내면서, 야, 네가 옳구나. 아니, 이렇게 승복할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것저것 끌어들여서 기어이 자기가 더 그 사람, 그 여자 위에 놓으려고 하는 노력이 전혀 없어요. 예수님 너무너무 깨끗하십니다. 그리고 진실하십니다. 진리에 승복을 합니다. 얼마나 큰 도인이고 큰 그릇입니까? 그래서요, 조그마한 자존심 생기려고 이것저것 끌어들여서 기어이 늘어지고, 이거는 소영웅주의죠. 예수님 얼마나 대범해요. 진리 앞에. 예수님 절대 쫄짱부가 아닙니다. 치졸하지 않습니다. 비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인도 만나죠. 여인 얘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시간 내셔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래서 그 예수의 그 여인이고 그 여인의 그 예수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면 이 말씀의 분위기가 더 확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